뿌리가 좀 얘가 뿌리가 좀 내린 것 같아요. 밑에 보니까 뿌리가 하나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한번 요거 어떻게 됐나 <laughs> 제가 모둠으로 삽목했습니다. 요즘에는 모래도 잘 돼서 삽목으로 모둠을 했고요. 일단 요렇게 제 분갈이 통에다가 그냥 상토만 해서 물을 좀 일단 적셔 놓으려고요. 그리고 저거 이제 어떻게 됐는지 제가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모둠으로 심으니까 너무 귀여운 거 있죠? 이렇게 보면 여기 보시면 제니도 있고 너무 귀여워요. 그쵸? 보름올룬도 있고 얘는 여기 이름은 다 써놨어요. 총채, 총채, 보름올룬, 제니 이렇게 세 개를 제가 모둠으로 심었는데 너무 귀엽죠? 완전 귀여워요. 그래서 잠시만 저거 삽목이 통에 상토 담은 다음에요. 상토를 먼저 물에 이렇게 물을 샤워 이렇게 해서 샤워기로 해가지고 물을 먼저 뿌려 놓겠습니다. 요거 보기 전에. 그래서 어떤지 지금 근데 날짜를 제가 안 써놔가지고 근데 밑으로 뿌리가 이렇게 뿌리가 많이 났어요. 뿌리가 아우 봄은 봄인가 봅니다. 너무 많이 났네요. 뿌리가. 빨리 옮겨줬어야 되는데 제가 막 다른 일 한다고 얘를 챙기지 못했네요. 아이고 어머 어머나 보름올룬도 와 다 났어요. 셋 다. 셋 다 뿌리가 잘 내렸습니다. 아이고 그리고 일단 요렇게 상토에다가 물을 이렇게 먼저 적신 다음에 그 다음에 톡톡톡 두들겨서 먼저 이 흙을 밑으로 좀 다져주고 공기도 좀 빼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뚫어가지고 그게 아니죠. 제 지금 뿌리가 내렸잖아요. 죄송해요. 제가 이래요. 조금 더 넓게 파겠습니다. 파가지고 일단 보름올룬이 지금 빨리 뿌리가 나왔으니까 이렇게 그래서 빨리 집어넣어서 그런 거예요. 얘 물꽂이가 좋다 이게 좋다 이거보다는 제 성격상 그런 것 같습니다. 또 요것도 제가 좀 덜어내야 되겠죠?
일단은 얘가 들어가야 되니까. 요번에 저도 이제 그걸 많이 안 하잖아요. 여기다가 뿌리 내릴 때는 상토를 요 삽목이 통에 한 3분의 2? 많이 채우면 3분의 2 아니면 반. 처음에 삽목이 할 때는 반만 해요. 근데 얘는 좀 컸잖아요. 그래서 지금 한 3분의 2를 지금 하고 있는데 평소에는 훨씬 더 적은 양으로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그렇게 저도 이제 어느 정도 그런 거는 좀 정립이 된 것 같아요. 저 나름대로 그렇게 하니까 훨씬 잘 되니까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저도 요즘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니도 아이고 기특하네요. 엄청 오랜만에 삽목이 뿌리 내린 거 <laughs> 되게 오랜만에 제가 지금 분갈이 하는 거거든요. 부산 갔다 와서 3월에 했으니까 3월 한 20일경에 제가 올라왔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지금 이제 얘가 됐어봐야 한 달밖에 안 됐어요. 근데 한 달도 안 됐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그 전에 바로 하진 않았거든요. 이거 삽목을. 그런 거 보면 얘네들이 다 한 달 안 된 거예요. 지금. 흔들거리면 이게 삽수가 흔들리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양쪽에 이렇게 흔들릴 때는 양쪽에 꽂아가지고 안 흔들리게 해주시는 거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양쪽에 이렇게 꽂으셔가지고 흔들리지 않게 얘가 이렇게 고정해 주세요. 그리고 얘는 괜찮아요. 제니도 괜찮아요. 그냥 놔두시면 될 것 같아요. 와, 오늘 또 부자 됐습니다. 저 오늘 3개나 삽목이 엄마 부자 됐어요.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